지금까지 무서운 일은 엄청 많이 겪었어. 하지만 항상 그 이상으로 두려워했지.
아직 안 끝났지? 더 할 수 있잖아!
너희는 날 방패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착각이 패배를 불러올 거다. 네가 나한테 준 충격은 모두 흡착해서 내 안에 차곡차곡 다 모아놨다. 모아놓은 충격을 억누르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해서 방패인 지방이 활활 타오르지. 방어는 점점 약해지지만 축적된 그 충격은 어떤 방패도 뚫는 창이 된다!
라파! 녀석이 뭔가 꾸미고 있어. 빨리 해치워!
그렇긴 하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지방을 너무 많이 썼어. 모아둔 걸 방출할 시간을 벌기가
궁금하잖아! 어디 한번 보여줘! 레드!
이제 다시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나는 지킬 수 있는 히어로가!
차, 아깐 분명 가볍게 날아갔는데!
깨지자마자 바로 고치면 돼. 견뎌! 지켜! 목숨을 걸어!
너 이 새끼 마음에 든다! 뭐 하는 거야?
당연히 써야지. 쓸데없는 짓이 내 방어 앞에선 속수무책으로 쓰러질 뿐이다. 쓸데없지 않아! 덕분에 좋은 창이 됐다!
텐가이, 배리어를 풀어!
베인은 하나다! 너무 얕봤어! 최대 최강 방어!
어차피 소용없어!
나도 너희도 레드 라이엇이라는 히어로야! 패기를 말이다! 창과 방패의 대결, 우리의 승리다!